어, 지금 누가 이제 잠재적 교육과정의 개념은 이해하고 썼는데, 이제 군집성, 강요성, 위계성 이런 이제 부분들 원천에 대한 건 연결하는 게 쉽지 않았다. 그렇죠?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생각을 연결하는 거 보는 겁니다. 자, 잠재적 교육과정이라는 게 학교가 계획하고 의도하지 않았지만 은연중에 가지는 거죠. 그 은연중에 가지는 것들 중에 많은 부분이라는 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습니다. 자, 많은 사람이 모여 있다 보니, 어, 자, 거기서 학교는 나름대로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에 어긋나면 상과 벌을 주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많은 사람이 모이는 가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과 벌에 따라서 어, 위계가 정해지게 되고, 벌을 주는 사람은 윗사람이고 벌을 받는 사람은 학생이니까 선생님을 따라야 되겠다는 것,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규칙은 <clears throat> 누구나 지켜야 되는 거니까 강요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계속 몸에 배이면 어떻게 됩니까? 사회 나서도 비합리적인, 불합리적인 그런 것들이 있어도 이게 규칙에 지켜. 이러면은 그냥 따라가는 수밖에 없고, 뭐, 어, 회식 가는 거 마음에 들지도 않는데 윗사람이 회식 가야 된다 이러면 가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된다. 그게 군집성에서부터 그 군집 많은 학생들을 모아놓고 질서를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 그런 위계성과 그 다음에 강요성과 이런 식의 문제점들이 생겼다.